안녕하세요. 상한가를 찾는 남자 상남자입니다. 오늘 가져온 상한가 종목은 KMH하이텍, 그리고 하한가 종목은 없고 하락 종목 엘비세미콘으로 가져왔습니다. KMH하이텍 일단 어떤 이유에서 상한가를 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니, 자, 경남제약 인수합병 우선 협상자로 선정되었다고 4일날 발표가 됐어요. 4일날 발표가 되고 어제도 차트를 보면 좋았는데 일봉은 좋았어요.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상한가를 갔어요. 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하루 2, 3%라도 수익을 낼 수 있을지 한번 공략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단타를 할 때는 1분봉하고 3분봉을 자주 보는데, 일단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검색시에서 체크가 된 종목이에요. 그래서 공략을 할 수 있는 방법, 공략을 할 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일단 시가로 초반에 11%라는 게 엄청난 상승을 거의 3분 만에 보여줬죠. 3분봉이니까. 3분 만에 11%로 올라갔다 하면 그 윗 구간으로 해서 차익 물량이 나오기는 뭐 당연한 말이고, 그 차익 물량 후에 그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를 준다고 하면 충분히 매수를 하고, 만약에 뭐 손절을 하든 수익을 내든 이렇게 짤막하게 상가 종목, 힘 있는 종목이라고 하죠. 힘 있는 종목을 공략할 수 있는데, 지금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시점에서 돌파를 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냐 라고 본다고 하면, 지금 이 1120원 구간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은 일봉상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할 만한 자리가 생기는 거죠. 자, 이 구간대 지금 여기서 계속 맞고 떨어진 자리예요. 여기서 하락하면서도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하락하면서도 여기서 맞고 떨어진 자리인데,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 가장 강한 저항대라고 볼 수 있죠. 이 자리가 가장 강한 저항대죠. 근데 뭐 시작하자마자 뚫었어요. 날 봐도 이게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지금 계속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호재가 없었더라도 충분히 뚫을 수 있었다. 근데 이제 자리도 좋았고 호재도 좋았다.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날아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3분봉으로 봤죠. 어디에서 들어갈 수 있냐? 구간을 보자고 하면은 지금 여기에서 1200원대에 한번 들어갈 공략할 자리는 있어요.
자리가 보인다고 1, 2% 매일 뭐 단타 하시는 분들, 잘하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은 어느 정도 중간급 실력자들 뭘 하면은 하루에 3% 먹기, 매일 먹기는 힘들어요. 하루에 뭐 한두 종목 매매해서 3%씩 먹어서 수익을 낸다는 거 솔직히 말은 쉽지 실제적으로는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상한가 종목 가려고 하는 종목, 그리고 나중에 보고 지금이라도 이제 지금이라도 보고 공략을 해볼 만한 자리가 어디였는지 보고 다음날 또 어떻게 한번 흐름이 흘러갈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텍 지금 1200원대에서 한번 공략할 자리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 뭐 분봉상으로 이 자리를 이탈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충분히 끌고 가서 3%, 2, 3%의 수익권은 낼 수 있다 볼 수 있죠. 자, 거래량이 일단 터지고 줄고 터지고 줄고 터지고 줄고 해서 제대로 터졌을 때는 이 음봉을 달아줬기 때문에 여기서는 원래 정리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여기서 더 끌고 갈 이유는 별로 없어요. 근데 만약에 거기서 거래량이 터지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또 가지고 갈 수는 있지만, 여기서 마지막에 이탈하고 이건 말아 올렸다는 거는 다른 세력이 또 유입됐다는 거니까 그거는 잊어버리시고, 저는 이 짤막한 앞에 구간에서 어떻게 하면 먹고 어떻게 하면 홀딩할 수 있는지 한번 보죠. 이 1200원 70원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가지고 갑니다. 종목을 가지고 간다고 하면 지금 뭐 이 이탈 지점이 없어요. 상한가를 가면서 힘이 좋았기 때문에 이탈 지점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냥 여기에서 내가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 나 여기서 들어갔어. 들어갔으면 나 여기서 3%만 먹겠다. 그러면 3%만 먹고 나오는 거죠. 여기서 3%만 먹고 나오는 게 중요하지. 더 먹다가는 물릴 확률이 크죠. 3%면은 솔직히 이 구간인데 충분히 먹을 수 있겠죠. 3%. 근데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이 라인대, 이 몸통 기준으로 라인대가 밑으로 이제 떨어진다. 여기서 이 꼬리가 여기에서 마감을 하고 이탈을 한다 라고 하면은 바로 정리를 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만약에 못하고 있으면은 정리를 안 했을 때는 더 하락해서 쭉 빠져가지고 손실폭이 엄청 커진다. 커질 확률이 크다. 단타로 먹는 건 짤막짤막하게 짧게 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그냥 욕심부리다가는 큰 손실이 올 수 있죠. 그리고 나중에라도 지금 여기에서 뭐 상타 들어간 사람들 여기서 이렇게 흐름이 있는 건 뭐냐면, 여기 이 사람들은 다 1, 2%씩 1%대기씩 해가지고 먹고 나온 사람들, 여기서 또 들어간 사람들은 거의 상따한 사람들이라고 보면 되죠. 아니면 진짜 여기 세력을, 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 상을 말아 올리겠다는 세력. 그러면은 이제 이 종목이 내일은 어떻게 될까 예측을 한번 해보자고 하면, 시간외로 일단 봤어요. 시간에 봤는데 상한가가 안 풀리고, 자, 상한가에서 매수 호가가 14만 6천 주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뭐 누적 8만 8천 주 거래가 됐는데, 내일 한번 시가를 갭상으로 띄울 확률이 크죠. 왜냐면은 거래량이 이만큼 뭐 8만 주가 터졌는데 또 매수하려고 하는 그 매수세가 14만 6천 주가 붙어 있으니까 충분히 내일 아침에 갭상할 수 있다. 14만 2천 주면 2억 정도 되는데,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지만은 동전주에서는 2억 정도면은 호가를 그래도 몇 호가 정도 충분히 잡아먹으니까 내일 갭상할 수 있는 확률 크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굳이 갭상할 종목을 따라잡는 것보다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차익 물량이 나오고 주가 조정을 좀 보인 다음에 공략하는 게 가장 좋아요. 힘이 워낙 세다. 너 내일 가봐야 알겠지만 내일 세다 하면은 또 상한가를 갈 수 있는 확률도 있지만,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간외로 대북 관련주가 되게 상승하는 흐름이 있어요. 그래서 내일 약간 소외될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갭상을 하고 하락할 확률이 크다. 결론은 이렇게 내리고 상한가 종목 마감하겠습니다. 다음 엘비세미콘은 뭐 때문에 오른지는 아시죠? 지금 뭐 방탄소년단 관련주로 해서 1현상, 2현상, 3현상, 4현상. 뭐 4현상이면 뭐 100%, 120%가 올랐으니까 엄청 많이 올랐죠. 이거 많이 올라오고 이건 뭐 그냥 떨어질만 하다. 방탄소년단 떨어질만 하다. 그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대북 관련주가 충분히 이제 시세를 보이고 있고, 다른 종목에 대한 소외, 대북 관련주의 관심이 높아질수록 이 다른 영역, 다른 업종의 종목들은 떨어질 확률이 크다고 보면 돼요. 지금 뭐 뉴스 기사 같은 거 보시면 신남북 경협주 해가지고 뭐 가스관, 화성밸브, 그다음 뭐 대창스틸, 뭐 무슨 대성스틸, 뭐 이런 가스관 사업 애들이 지금 되게 시간외로 상승을 하는 모습이 있었어요. 왜냐면 러시아 뭐 대통령과 뭐 면담, 뭐 회담 뭐 해가지고 그렇게 되면은 그 테마 업종이 움직이고 있는데 사람들이 누가 여기다가 신경을 쓰냐 이거죠. 이 자리에서 들어갔다고 하면 투자가 아니라 투기죠. 그리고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이 라인대에서 이제 과대낙폭으로 해가지고 한번 매수할 수 있을 만한 자리라 꼬리를 달고 거의 11선 꼬리 말고 올라간 거고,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이제 다음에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내일 팔고 나오면 돼요. 그리고 또 내일 대북 관련주 들어가서 또 수익 내고.
근데 지금 뭐 테마마다 흐름이 있는데 테마 흐름도 미리미리 알고 잡아야지 나중에 뒷북 쳐가지고 아, 이 종목 여기서 들어갈까 여기서 들어갈까 하다가 아, 여기서 들어갈까 들어갈까 하다가 고민만 하다가 나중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호재가 한번 터졌을 때 이 테마 업종이 한번 시세를 보인다고 할 때 그때 그냥 여기서 상따를 들어가든지, 그러면 진짜 초인목이죠. 처음 시세 터졌을 때 들어가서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좋지, 나중에 급등하는 거 들어가서는 큰 수익을 낼 수가 없고, 그리고 가장 위험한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이제 투자를 이런 종목은 투자하면 안 돼요. 기업, 일단 기업에 대해서 가치도 어느 정도 있어야 투자를 하지만 그만큼 이제 호재나 뉴스 기사에 대해서도 필요한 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사람들이 이제 관심 밖에 있는 기업 같은 경우는 솔직히 주가가 오르기는 힘들어요. 그 점 생각해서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지금 하락했는데 워낙에 급등이 최단시간에 이루어졌고 그 급등세가 뭐 120%라는 저점 대비 120%라는 급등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일지 아니면 하락의 시작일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한번 하락을 맞을 만한 했다. 그리고 키스트 같은 경우도 그 같이 관련주로 엮였었는데 키스트도 지금 많이 빠졌죠. 뭐 오늘 마이너스 9% 기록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키스트, 엘비세미콘, 그 방탄소년단 관련주는 그리고 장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뭐 꼬리 말고 올라가는 거 한 번씩 공략할 만하지만 저는 솔직히 꼬리 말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꼬리 말고 올라가서 다시 재반등 오는 구간에서 한 번 더 공략할 만하다. 왜냐면 나중에 또 방탄소년단이 어떤 더 큰 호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투기를 하든 투자를 하든 그건 본인 몫이다 라고 말해주고 오늘은 이만 끝내겠습니다. 저희 모두의 추천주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상한가든 하한가든 해가지고 어떻게 이 종목을 공략할 수 있는지 조금이라도 하루 뭐 단타 3%라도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저 나름대로의 방법이죠. 뭐 정석은 아니에요. 방법을 한 번씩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